새롭게 바뀌어서 그게 조금 뚫린다 소리 나고 불안정했던 자리가 채워지지 않을까? 새롭게 더 추구가 돼서 나갈 것 같아요. 다시 채우려고 노력을 하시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가시란 말이야. 이제 조금 이루어질 수가 있다고. 내 자리를 찾을 수가 있다고. 나를 찾을 수가 있다니까.
음, 안녕하십니까.
해보셔봐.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또 이천이십일 을사년 또 유월 하반기가 찾아왔습니다.
음.
그래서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었는데 하반기에 우리 용띠분들은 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니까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용띠분들 좀 하반기 운세 좀 알아보기에 앞서서 어떤 인생의 길을 살아오신 분들 많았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우리 용띠분들은 대체적으로 활발하기 때문에 힘들어도 그냥 그게 힘든 건지 몰라. 굉장히 낙천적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. 긍정적이신 분들. 힘들어도 아유 뭐 이거 금방 또 지나가지 뭐. 아이 또 할 수 있어. 나 이거 또 이겨먹을 수 있어. 또 하면 되지 뭐.
음.
이런 긍정적인 부분으로 좀 많이 살아오지 않았을까요?
음. 아, 좀 긍정적이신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걸로 보여져요.
네네 네네.
오.
활발하고 끼도 많고.
오.
좀 아무튼간에 막 힘들어. 우리 같으면 힘들어서 아, 나 이거 죽을 것 같아 막 이래도 에이 또, 또 풀릴 거야.
음. 아, 낙천적으로.
응.
어.
아 이건 할 수 있어. 뭐 이것도 못 넘겨.
음.
이렇게 굴곡이 있어도 그렇게 넘어오시지 않았을까? 그렇게 사시지 않았을까?
어, 아, 마인드가 되게 좀, 어.
그런 분들 긍정적이에요. 그리고 다양한 것 같아요. 그런 분 그렇게 살아오신 것 같아요.
음. 어. 그러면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반대로 좀 이면적인 부분에서는 이분들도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?
그렇죠?
어떤 쪽으로 이분들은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셨던 걸 좀 보여주시나요?
용이라는 게 상상의 띠잖아.
음.
그죠? 실존적으로 있는 그 띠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자유로운 영혼이 많아요. 어, 자유로운 영혼이야.
음.
그런데 이제 그 자유로운 영혼이 상처를 입으면 되게 받아요. 어, 사람들한테는 덕은 그렇게 큰 많지 않아.
음.
그래서 사람한테 받는 상처가 큰데 아까 얘기했듯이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아이 그래 또 넘어가지 뭐 이렇게 혼자 새겨서 그렇지 사실적으로 하면 그 사람한테 아픔이 있는 거는 굉장히 그러니까 배신도 잘 당하고 내가 너한테 이렇게 했는데 어, 쟤는 나한테 이렇게 했어.
음.
그러면 보통의 사람 같으면 저거 저거 막 이럴 텐데 그냥 혼자 새키잖아.
음. 음.
그러면 아파 혼자.
음. 음.
근데 아이 또 넘어가지 뭐.
음.
거의 상처는 사람한테 좀 많이 받았을 거예요.
음.
좀 고생을 좀 많이 하셨던 분들 좀 많았던 걸로.
네, 네.
좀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한 번 내 사람이다 생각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이렇게 잘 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거예요.
그렇죠.
음,
잘해주고 헌신을 하죠.
음,
헌신을 하는데 의외로 이제 긍정, 자유롭고 긍정적이다 보니까 아, 이건 아니다.
음,
그럴 땐 단호한 게 있죠.
음, 이건 아니다 하는 부분은 딱 아니라고 딱 잘라서.
음, 단호하다. 예, 단호하게 딱 할 수가 있는 분들이 이분들인 것 같아요. 용띠분들인 것 같아요.
음, 그러면은 선생님, 음,
여자, 여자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. 남자보다. 남자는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여자들은 의외로 그건 좀 덜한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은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또 작년까지 삼재였잖아요.
네네.
이 삼재 기간 삼 년 동안은 좀 어떻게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던 걸로 보여지실까요?
힘들었겠죠.
음,
당연히 힘들었겠죠. 일단은 돈 잃고 사람 잃고 그게 많았을 거고요.
음, 음,
돈 잃고 사람 잃는 거에는 할 말 없어요.
음,
돈도 잃었어.
음,
사람도 잃었어. 내가 준 거는 다 뺀 거나 마찬가지야.
음,
그런 걸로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건강.
음,
건강도 많이 아, 몸도 많이 안 좋아졌을 거예요.
음,
그렇게 용띠분들이 작년, 재작년, 그작년 드는 삼재부터 해갖고 시끄럽고 구설 많고
음,
망신도 좀 당했어야 될 것 같고
음,
여러 가지로 좀 많이 힘들게 지내오지 않으셨을까?
음,
음, 많이 그랬을 거예요.
음,
돈 잃고 사람 잃고가 제일이지 뭐.
음.
거기서 오는 답은 없어.
네.
더 좋은 말이 없어. 돈 잃고 사람 잃고.
아. 정말 좀 어쨌든 힘들었던 시기를 보냈을 것 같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, 그리고 이제 이분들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많이 좀 고민거리라든지 지금 힘들었던 부분들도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 그렇죠.
현재 이분들 좀 어떤 심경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은 걸로 좀 느껴지시나요?
그래도 용띠분들이 삼재치고 뭐 돈은 안 떨어져. 돈 잃고 사람 잃었다 그래도 돈은 그냥 크게 막 그냥 힘들었다고는 안 나오는데 아직까지도 여파가 남아있어요.
음, 음,
돈 잃고 사람 잃고의 여파가.
음,
응? 그러면 모든 게 이제 중지가 되다시피 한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.
음,
그런 분들은 그게 뚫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좀 덜 뚫리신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이제 중반기가 넘어가고 지금은 음력으로 사월이니까 음, 아직까지는 초반이에요.
음,
근데 이제 유월달, 오월달, 유월달 들어오면서 이제 칠월까지 뭐 중반으로 보면 중반에서부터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내가 새롭게 바뀌어서 그게 조금 뚫린다 소리 나고 내 자리가 불안정했던 자리가 음, 채워지지 않을까?
음, 음, 음. 아, 불안해도 잘 채워줘. 그럼 하반기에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.
음, 제일 좋은 건 나의 긍정적인 마인드, 나의 뭐 진취적인 마인드와 나의 이 자유로운 영혼이 합체가 돼서 나를 또 앞으로 나갈 수 있게 새로운 길이던 있던 거에서 새로운 게 오던 그렇게 새롭게 또 추구가 돼서 나갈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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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반기.
음. 어, 하반기에.
네.
오.
새롭게 시작이 도약을 하는 거지 뭐.
오.
그렇게 되면 일도 풀리고 잃었던 것들, 자리, 놓쳤던 것들 이런 게 채워지지 않을까요?
음. 어.
음.
잃었던 것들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수 있다는 건가요, 선생님?
네네네.
음.
돈 말고 돈은 힘들고 내 명예라든가 내 자리라든가 어, 어디 가서도 이렇게 인사를 못 받았던 사람들 그러면 인사를 조금 받게 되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요?
네. 음. 인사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. 어, 그것만으로도 이분들도 좋으실 것 같은데.
그럼요. 다시 그런 거. 그럼요.
음.
인사를 받을 수 있다는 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니까 인사를 잡는 거지.
네.
인사를 받지. 아, 자리도 못 잡았는데 무슨 인사를 누가 와서 하겠어요? 오, 이러지.
그래서 선생님, 이분들 중에서 하반기에 좀 새로운 이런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어떻게 보면 이런 변화 변동을 하려고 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 해도 괜찮을까요?
응, 응. 그러니까는요.
음.
아까 얘기했잖아요. 나의 긍정적인 마인드, 나의 자유로운 영혼, 진취적인 성격이 있거든.
음. 음.
나가시면 되지. 새롭게 바뀌는 게 내가 목표를 세웠어. 잃었잖아.
음.
잃은 분들이 계시잖아. 그거 잃은 거를 다시 채우려고 노력을 하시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.
음.
그러면 가시란 말이야.
음.
그럼 이루어질 수가 있다고.
음.
이제 조금 이루어질 수가 있다고. 내 자리를 찾을 수가 있다고. 나를 찾을 수가 있다니까.
음.
해보셔봐.
아, 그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다.
그러니까 예.
좋습니다, 선생님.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을 위해서 또 희망 가질 수 있게 희망의 메시지 한번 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더 힘내시면 돼. 그냥 간단하게 더 힘내시면 돼. 난 할 수 있잖아. 여지껏 살아왔는데 뭐 그렇잖아. 여지껏 나 힘들게 살아왔잖아. 그 힘든 거 뭐 또 못 견뎌? 또 넘어갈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나의 너그러움, 진취적인, 긍정적인, 자유로움. 다시 시작하세요. 다시 붙어보세요. 찾아야지. 찾아보세요.
그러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까?
냉.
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냉.